지금부터 단국대학교 미술대학을 알아보겠습니다. 단국대학교는 우리나라 최초의 4년제 사립대학교거든요. 1945년도 해방 이후에 백범 김구 선생님의 지시로 당시 독립운동가였던 장영이란 분이 계셨거든요. 그분이 설립한 학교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단군 신화에서 막 참고 막 인내하고 뭐 그런 민족의 어떤 상징으로 볼 수 있는 곰 있잖아요. 곰. 그 곰이 단국대의 상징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이 학교는 이원화 학교로 죽전과 천안에서 나누어서 운영하는데, 미술대학의 경우 순수 쪽은 천안에 있고 나머지 디자인 계열이랑 도예 같은 경우 죽전에 있거든요. 그런 학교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단국대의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탄탄한 재정 수준인 것 같은데, 일단 운영하는 대학병원이 좀 많잖아요. 얼마 전에 제가 수원에 있는 병원에 한번 가봤는데 규모가 <laughs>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사실 생각해보면 대학을 진학할 당시에 대학 수준도 중요하지만 본인이 졸업하고 취업할 무렵의 대학교가 이후에 그렇게 가질 미래 경쟁력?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무시할 수 없죠. 이제 그런 면에서 단국대는 앞으로 축소되거나 지금보다 좀 약해질 위험성이 좀 적은 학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전형 한번 볼게요. 수시는 이제 실기 우수 전형이라고 하고
도예가 16명, 커뮤니케이션 20명, 패션산업 19명, 공예 24명.
이렇게 뽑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단계 전형인데 단계가 아까랑 좀 다르게 좀 많이 뽑거든요. 이제 20배수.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 모집 인원이 20명이면 20배수면 뭐 400명이죠. 이렇게 먼저 뽑아주고, 그 다음에 2단계 때는 학생부 20에 실기 80으로 뽑게 되거든요. 여기 공예는 천안인데 여기 보면 여기는 학생부 30에 실기 70으로 뽑아주고요. 학생부 같은 경우는 한 4점대 초반 정도 되면은 보통 떨어지지 않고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최저학력 기준은 없고요. 근데 여기 이제 기초 디자인을 보는데 뭐 죽전이나 천안이나 똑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절지가 좀 커요. 이게 3절지라서 시간도 5시간, 뭐 1시간 늘지만 사실 3절이라는 게 훨씬 더 부담스럽거든요. 여기는 조금 단대 같은 경우는 좀 손이 빠르거나 주제 부분을 좀 큼직큼직하게 그려도 밀도감이 떨어지지 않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런 학생들이 좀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시 한번 볼게요. 자, 정시는
도예 15명, 커뮤니케이션 30명, 패션산업 18명, 공예 천안은 15명.
이렇게 뽑게 되는데, 죽전 같은 경우 수능 40에 실기 60 들어가고, 천안 같은 경우 수능 30에 실기 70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수능 40이니까 이제 성적이 좀 많이 들어가죠. 백분위가 그래도 한 70 이상은 나와야지 뭐 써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학교의 실기 형태 한번 볼게요. 작년에 나왔던 문제인데 장미경 씨가 전시했던 건데, 이게 호랑이 공예품이 있거든요. 그거가 제시되고, 그리고 나서 그 제시된 사진을 보고 조형적인 특성을 살려서 자유롭게 구성하고 표현해라 라는 게 이제 도예과 문제였어요. 여기 호랑이 보시면은 호랑이의 어떤 이런 해학적인 형태도 있지만 여기 보면 이런 시각적인 문양 같은 것들이 좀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디자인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과에서는 이제 선풍기와 노끈을 사진을 제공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화면을 구성하라 라는 문제 나왔어요.
대신에 이제 노끈의 색상을 변경하지 말라라고 얘기 나왔고, 이제 이 조건을 이용을 해서 화면을 이제 구성하는 시험을 봤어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이제 기초 디자인과랑 좀 그래도 좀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절지가 크다 보니까 밀도를 올리는 게 좀 쉽지는 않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유념해서 좀 보셔야 되고요. 한 줄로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화면 구성을 잘한 학생이 좀 유리하다. 자, 두 번째는 4등급 초반으로 1단계가 가능한 학생. 물론 이제 그 정원의 20배를 뽑긴 하지만 그거에서 떨어지면 시험도 못 보니까요. 그래도 최소한 뭐 4등급 초반은 좀 돼야지 뭐 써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기 작업 속도가 빠른 학생이 유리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단국대 설명드렸습니다.